100세대학 제90강 맹자 어머니 세 번 이사하다 맹모 삼천 의미 있는 고사성어를 다시 새겨봅니다. 신중년 행복 디자이너 이규철입니다. 맹자의 어머니가 세 번 이사를 하다. 교육은 환경의 영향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후한서의 열녀전에 실려 전합니다. 맹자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고 홀어머니 손에서 컸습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자식 교육에 남다른 관심이 많아 자기 자식을 훌륭한 사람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맹자는 처음에 공동묘지 근처에서 살았는데 매일 친구들과 어울려 무덤을 파거나 사람이 죽으면 통곡하는 흉내만 내며 놀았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맹자의 어머니는 기가 막혔습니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 즉시 짐을 꾸려 이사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사한 곳은 시장 근처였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물건을 파는 장사꾼의 흉내만 내며 노는 것이었습니다. 쌉니다, 싸요. 얼른 하나 사세요. 이러다가는 자식을 큰 사람으로 키울 수 없다고 판단한 맹자 어머니는 다시 짐을 꾸려 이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로 이사한 곳은 서당 근처였습니다. 그러자 맹자는 날마다 책을 펴놓고 글 읽는 흉내를 내면서 놀거나 제사 때 쓰는 그릇들을 늘어놓고 제사 예절을 흉내내며 놀았습니다. 하늘 천 따지 거물 현 누를 황. 맹자의 어머니는 그제야 아들을 기르기에 딱 알맞은 곳이라 여겨 덧없이 기뻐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자식 교육을 위해 좋은 곳으로 이사를 합니다. 맹자의 어머니는 자식을 올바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이사했지만 지금의 부모님들은 자식들의 성적을 올리기 위해 이사를 합니다. 수단은 같아도 목적이 다릅니다. 진정한 자녀 교육이 무엇인지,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지 맹자 어머니가 그 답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건강 100세 시대 100세대학TV 다음 행복 디자인 기대됩니다.